검은 꽃들이 가득 피어있는 흑색 정원이 보였다. 정원은 향긋한 꽃내음을 내며 알을 맞이했다. 알은 정원을 산책하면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다. 정원에는 비단 물고기가 헤엄치는 멋진 분수대가 있었고 여러 종류의 꽃들과 함께 곳곳에 과일나무가 심어져 있었다. 갖가지 꽃향기와 과일향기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정원은 알의 마음을 들뜨게 했다. 알은 연못 다리를 건너 포도나무 아래에 앉았다. 포도를 무척이나 좋아했던 알은 포도나무 아래에 떨어진 포도알 하나를 주워 입으로 가져갔다. 포도알은 마치 사탕같이 알의 입속에서 굴러 천천히 녹았다. 포도의 달콤한 맛에 기분이 좋아진 알은 빙그레 웃었다. 작은 포도알 하나가 알의 마음을 무척이나 기쁘게 했다. 알이 포도나무 아래에 앉아서 연못을 보며 쉬고 있을 때 멀리서 하얗게 반짝이는 것이 연못을 향해 오고 있었다. 백색 여왕이 산책을 나온 것이었다. 그리고 여왕을 뒤따르는 여럿의 백색 병정들도 보였다. 여왕은 연못을 한동안 둘러보더니 다리를 건너 알이 있는 쪽으로 걸어왔다. 여왕을 처음 가까이서 본 알은 여왕의 화려한 모습에 잠시 멀뚱해졌다. 여왕의 머리에서 반짝이는 보석 왕관 때문에 순간 눈이 부셨기도 했으니까 말이다. 왕관에 있는 보석은 여왕의 얼굴보다 커서 많이 무거워 보였다.
여왕은 목을 꼿꼿이 세우며 고개를 움직이지 않았고 대신 눈동자를 요리조리 굴려 주변을 살폈다. 여왕은 알을 보고는 반가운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알에게 가까이 다가가 속삭이듯 말했다. 용감하구나. 이곳까지 오고 말이야. 여왕이 옆으로 손짓을 하자 여왕을 뒤따르던 수하가 하얀 비단 위에 놓인 보석 왕관을 가져왔다. 보석 왕관은 여왕의 머리에 쓴 왕관과 빼닮아 있었고 새하얀 빛을 내며 반짝였다. 여왕이 왕관을 조심스럽게 집어들어 알의 머리 위에 씌웠다. 알은 왕관이 크고 무거워서 바닥에 그만 주저앉고 말았다. 그러자 여왕과 병정들 모두가 알의 모습을 보고 깔깔거리며 웃었다. 여왕은 알의 머리에 있는 왕관을 다시 가져가 수하에게 건넸다. 그리고 손으로 입을 가리고 수줍게 웃으면서 알에게 말했다. 아직 왕관을 쓰기에는 무리구나. 왕관을 쓰고 싶으면 나와 같은 여왕이 되어야 한단다. 알이 자리에서 일어나 옷에 묻은 흙을 털고 여왕에게 대답했다. 나는 왕관이 필요 없는걸? 여왕이 고개를 살짝 갸웃거리고는 알에게 물었다. 그러면 무엇이 필요하니? 나는 포도알 하나면 충분해. 알이 대답하자 병정들이 깔깔거리며 웃었다. 여왕이 또 한 번 손짓을 하자 수하가 포도나무에 포도 한 송이를 따서 여왕에게 건넸다. 여왕은 포도 한 송이를 들어 보이며 알에게 말했다. 포도를 좋아했구나. 나의 정원에는 포도가 무성하단다. 여왕이 되면 포도도 실컷 먹을 수 있지.
여왕이 포도 한 송이를 알에게 건네려 하자 알이 말했다. 많이 필요하지 않아. 정말 포도알 하나면 충분해. 여왕은 탐탁지 않은 표정을 지으며 잠시 생각을 하더니 정원 가운데에 있는 검은 성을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저기 보이는 검은 성에는 아주 무서운 흑색 왕이 살고 있단다. 흑색 왕은 가장 힘이 세서 백색 여왕이 아니라면 누구라도 죽고 말 거야. 여왕이 말하자 병정들이 잔뜩 긴장한 얼굴로 자세를 고쳐섰다. 알 역시도 높게 솟아있는 검은 성을 보며 마음이 불안해졌다. 그리고 머릿속으로 흑색 왕의 모습을 요리조리 떠올려 보았다. 아무튼 알록달록한 세상으로 가려면 검은 성을 지나야 한다. 알은 여왕의 말에 고민이 됐지만 여왕이 되면 무거운 왕관을 써야 되고 포도도 많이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왕이 되고 싶지가 않았다. 알은 여왕에게 포도알 하나에 대한 고마움을 표하고 인사를 건넸다. 그러고 나서 검은 성 쪽으로 걸어갔다.